보이니? 나봐, 나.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밖에 없는데? 보이면 좀 찍어주세요.
네.
어, 있다, 이거.
네.
아, 이거, 이 숨 멈추는 게 뭐였지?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네, 네.
돌담 뒤에.
오케이. 야. 야, 이게 어렵네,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근데 안 나오네요. 여기다. 여기 있어요. 잡았어요?
예.
형이 잡으신 거예요?
예, 제가 쏜 거예요.
오,
땡!
오,
양동이. 또 있어요?
양동이.
<laughs> 양동이.
오, 이거 한번 볼게요.
어, 있다, 있다.
오,
<laughs>
<laughs> 잘 맞추시네.
아, 그럼요. 노안이라도.
어때? 탄도학 그걸로 맞히는, 촉다 누가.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이고, 뒤에 있어요.
죽었어요?
형 옆에. 옆에, 옆에.
아, 야, 야, 야.
가고 있어요. 거기 있어요, 적군?
아, 아직 못 잡았어요.
죽었어요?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죽은 거죠? 안 죽었어요?
아니, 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있어.
잡았어요.
오, 뭘로 잡았어요?
권총으로.
탱크 온다. 우리 편.
우와, 씨. <laughs> 놀래라.
지금 제가 거기에 스폰 하는 거 깔았거든요?
예.
근처에.
건물에서 건물, 헛간 같은데, 부서진 건물에서. 아이씨, 권총으로 쏘았어. 좀, 이게 아직까지는 속사가 안 되네, 봐도. 소총이었으면 잡았을 텐데. 어딨지?
여기 있죠.
네. 갑시다. 이게 장전이 생각보다 되게 느리네. 이 총알 장전이. 거기 한 놈 있을 건데. 내가 죽은 데 거기, 여기 아니었나? 뭔가 안전하지 못한 기분이 든다, 여기는, 일단.
뭐 쏘는 거야?
탱크가 저기 앞에 있네요. 우리 편.
우리 편.
여기까지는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저기 갈까요? 여기서.
예. Let's go. 진동 봐라.
야.
어? 트럭, 트럭, 트럭. 아이, 독일군 트럭인데?
어.
얘 탱크병 아이가요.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누가 샀어요?
나쁜, 안 샀어요. 상대편인 것 같아요, 상대편.
그렇네. 엎드려야 되겠다. 위험하다. 뭐야, 뭐 날아온 거야?
아이고. 폭탄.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멀리 가서 저기 갈까요?
죽었어요. 예?
멀리 간 다음에 저격.
아, 일단 저 죽었어요. 근데, 갈게요, 별로. 사망해가지고.
죽었어요?
네, 죽었어. 죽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시. 아까 폭탄에 맞아 죽었어요, 폭탄. 수류탄인가? 가고 있습니다. 150m. 나 뭘 죽은 거야? 쟤 죽인 놈 안 죽였죠?
네.
그럼 어디 있을 건데, 걔가?
오! 죽었다.
안 보여.
여기 스나이퍼 있어요.
죽였어, 죽였어. 이 방향에 있었는데, 예, 죽였어요, 제가. 사살. 이제 없다. <laughs> 고맙다 하세요, 제가 죽였으니까. 땅캐.
저쪽 갈까요? A 포인트 줄로 갈까요? A.
너무 지금 개알지에 있어가지고. 왜 또 리스폰 해가지고 나올 거든, 10분, 10초 내에. 저격 포인트를 잡아주세요, 그거 가가지고. 저격을 하게. 돌아다니는 건 돌격대장이야, 내리고. 예. 그런 데 있으면 노출이 잘 돼가지고, 벽을 끼고 있어야 돼. 쉴 때도. 이 벽에 있으면 움직이면 잘 안 보이거든. 그늘져가지고.
있네요. 빨간 집 하나 왔어요. 네, 저기 앞에 아까 있던데,
네.
트럭 있던데, 거기서, 그래가지고.
교신 불량, 무전 상태 불량 잘 안 들려.
트럭이 아까 죽었던데, 트럭 있던데.
트럭 있던데.
네.
<clears throat> 13명은 있네요, 적군.
13명? 제가 지금 3명 중인데, 3명.
네.
오, 개알지다. 위험하다. 총소리, 총소리. 방금 톰슨 소리, 톰슨.
아, 났어요? 잠시만요.
기관단총 소리가 들려요. 지금 들린다. 좀 멀리 떨어진데, 한 최소 200m. 뭐지? 아, 이게 그건가? 오바마 그건가? 오바마 한다.
유타비치인가? 거기에요.
유타구나. 아, 저기 있다. 저기 한 놈 올라온다. 죽였지. 쏩니다.
네. 아, 거기 있구나.
와, 씨. 아, 못 잡았어. 아, 큰일이네. 못 잡았다. 어떡하죠? 에임이 그냥 안 좋아가지고.
좀 찾아볼게요. 앞에 좀 찍어주세요. 제가 보고 있을게요.
예, 이 정도였는데, 사라졌어.
가서 죽일까요?
아니요, 가면 안 되죠. 우린 저격조인데.
아, 하나 깔게요.
와, 군함들이 지금 포격을 하고 있네, 이쪽으로.
아, 이쪽에 respawn, 이게 HQ니까 이쪽에 respawn 잘 안 당할 텐데, 어쨌든.
근데 점령한 데가 없어서 그래서밖에 안 나올 텐데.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있으면은 개미지옥이네.
아니, 저희, 이,
보열세타 지금 잃었다. 나왔다, 나왔다, 저기. 경전차 타는데, 새끼 이거. 탱크병이야. 우리 걸리면 안 돼요, 쟤한테.
오, 온다. 저기.
얘 못 죽인다. 얘 보내줘야 돼, 얘.
여기.
와, 맞추기 어렵다. <laughs> 앞으로 쏴야 되나? 아, 지금 또 다음 쏴야 진짜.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많아요, 여기 많아요.
<laughs> 너무 못 맞추는데. 아, 찬스가 별로 없네, 이게. 못 죽였죠?
네. 예측사격.
와, 160m인데. 바로 맞추면 안 되나? 좀 떨어져야 되나? 와, 안 잡힌다, 안 잡혀. 어떻게 잡았대요, 홍수님, 이런 거를. 난 못 잡겠는데. 한 번 더.
잘하니까요.
머리를 맞춰야 되나?
몸에 맞아도 죽어요. 몸에.
한 명 잡았다, 한 명.
또 있다.
네, 봤어요.
옆에 여기 있어요. 안 움직이네.
네. <laughs> 안 움직이네, 지금.
이러면
네, 갑니다.
나 물속에서 내리면 물속에 개미 죽이다.
사냥꾼이네, 사냥꾼.
와, 와, 총 진짜 맞추기 어렵네, 이거. 살짝 위로 쏴야 되나? 300m. 와, 안 맞는데, 지. 정면으로 뛰어오는 건 모르겠는데, 옆으로 가는 건 진짜 맞추기 어렵네.
듯한 느낌.
보이면 좀 찍어주세요. 좀 공격 좀 해보게. 옆으로 뛰는 거는, 와, 되게 맞추기 어렵네, 이거. 이거 봤어요. 와, 안 죽어, 안 죽어, 씨. 아, 어떻게 왔어요? 죽었다, 나. 걸렸어, 걸렸어.
그래서요?
예. 근데 전초기지 근처에 있잖아요.
네.
연습을 좀 해야 되겠네. 연습을 좀 해야 되겠어. 몇 마리 죽였노? 그래, 8마리 죽였다, 그래도.
초기지 있죠.
저 지금 죽어가지고 리스폰 기다리고 있어요.
전초기지, 지금 여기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 전초기지 지금 들어갔어요, 지금. 이제 들어왔어요.
가까운,
예, 예.
아, 여기 있어요. 가까운데. 아,
네네, 있어요. 누가 쏘는데? 와, 씨, 이게 걸렸다. 이게 위치에 걸렸다. 발각됐어, 이게. 방금,
저는 여기 사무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걸렸네요.
아, 그래, 계세요, 그러면.
있어요.
걸렸으니까, 살살 가가지고 봐야 되겠네. 설치 맞네.
아이고, 스나이퍼한테 걸렸어요. 저도 죽었어요.
네. 숨어가지고 잘 쏘고 있어요, 지금. 와, 배 타고 애들 엄청 상륙선 막 오고 있는데. 아, 여기 좋다. 여기서 찍어주세요, 여기서.
오, 배에 타 있네.
아, 배 막 타고 있지.
내렸어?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사람인가 아니면 그냥 NPC인가 모르겠네.
저기, 저기, 온다.
봤어요. 아, 놓쳤다. 실패.
있다.
뒤에 뭐 철망에서 뭐 소리, 철망 걸렸어요. 뒤에 좀 경계 좀 해. 뒤에, 뒤에.
여기요?
홍심, 우리 뒤에, 뒤쪽에, 벙커 뒤쪽에. 이겨버렸어. 와, 12마리 잡아 죽였어요. 12마리.
많이 죽였네요.
아, 많이 죽였어요. 잠깐만요.